안녕하세요, 마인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집을 한번 바꿔보려 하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슬픈 이야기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용용이 그 드래곤 있죠? 제가 키운 드래곤. 아까 누구한테 팔아서 이제 없어졌습니다. <laughs> 그 친구 진짜 좋은 레전더리였는데. 아, 근데, 어? 저 강아지는 뭐지? 야, 너 뭐야? 너 네온 강아지? 뭐야 너? 티비 보려고? 바로 이 친구가 용이랑 바꿀, 바꿨을 거예요 아마. 이 친구 진짜 귀여워요 진짜. 그리고 이제 저 이거 받았을 때부터 햇살 등급이었어요. 마지막 단계. 그, 어, 이거 네온 만들려면 어른이 돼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선 햇살이 이제 십 대 이후 그리고 다 하면 어른이 된 겁니다. 자, 오늘 집을 한번 바꿔볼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집 이천오백 원 모았습니다. 해적집 팔았습니다. 자, 한번 사보겠습니다. Futuristic house 만들게! 만들게! 어! 삼십삼 원! 어, 이게 우리 집이야. 이게 우리 집이다. 여기에 수영장이 있어서 샀는데, 오! 포스티! 이거 뭐지? 포스터도 엄청 많아. 와, 진짜 좋아. 방도 넓고요. 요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와, 이거 유니콘 방. 아, 저기구나. 와, 좋다. 여기 그, 그 마지막 단계 거기 팔천 원짜리 아파트 그거인 것 같아요. 그것처럼 지하실에 수영장이 있네요. 한 번에 눈에 딱 띄어요. 어, 캠핑은 무조건 가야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안 가겠습니다. 오, 그래, 작은 티비라도 괜찮고. 오! 이런 고급스러운 게 있었나? 저가 수납장인데? 그냥, 그냥인데? 이거는 성 깃발이죠. 아, 그렇네. 장식 깃발. 아, 선풍기가 안 좋아요, 저는. 왜냐면, 이렇게 할 때 이제 뚠뚠뚠뚠뚠 층간소음이 벌어지니까요. 그래도 지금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선풍기 빵빵하게 에어컨 틀어놔야 합니다. 아, 아쉽게도 화장실에는 손 씻는 곳하고 욕조가 저가 욕조밖에 없네요. 그리고 네, 이 층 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응. 와! 와, 근데 나무에 집이 꼈어. 어, 어떡해. 와, 그래도 진짜, 어, 근데 여기에는 물건이 아무것도 없네요. 그래도 여기 일 층이 진짜 좋아요. 나무도 있고 여기 이런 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설마 주차장인가 이거? 한번 주차를 해볼게요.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안 되네요. 이게 그 좀 작은 자동차에 한가 봐요. 아니면 나무가 없어야 되나 봐요. 오, 주차했다. 와, 이거 진짜 좋네. 여기는 앉을 수는 없고요. 앉는 데가 있는데. 와, 이거 완전 레전더리네요. 와, 진짜 좋다. 인어 대저택에도 수영장이 있었는데, 어, 여기 수영장에도 불이 달려있다. 어, 여기 앉을 수 있어? 어, 이거 좋은 소파 아니에요? 좋은 소파인 것 같은데? 아, 어쨌든, 오, 진짜 좋다. 금고랑 이것도 있네요. 일단 필요 없는 것나 거슬리는 것들은 다 팔게요. 괴짝, 상자, 이것도 판매. 오, 진짜 좋다. 오, 이거 빈티지 의자도 좋죠? 이거 한 십육 원 정도 하는데 좋아요. 활꽂이 블록도 빼고요. 소화기는 안 되죠. 소화기는 한 이런 데에 놔주는 게 좋습니다. 이건 뭐지? 배낭? 배낭 필요 없고요. 이거 뭐야? 치즈 강판? 이 테이블은 좋기 때문에 제가 안 팔겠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놔줘. 놓죠. 검장식이 있네. 바퀴가 있고요. 오크통이. 자, 한번 여기서 펫을 소환해 보겠습니다. 와, 강아지야. 여기 엄청 좋지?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야. 오, 와, 여기 옷가, 옷도 있네요. 나중에 그 저가 한번, 네, 저가 그 뭐냐, 그 뭐지? 이, 아, 님, 그 여러분들이 저 그 이 강아지 이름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언젠가는 그 어, 언젠가는 이, 이 개, 이 개를 팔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 개를 좋아해 주셨, 좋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저는 이 수영장이 너무 갖고 싶어서 수영장 가지려고 이런 걸 한 거예요. 네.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재활용 책상을 여기다 하고, 책, 오, 강아지야 끼었어? 강아지 끼었어요! 못 빠져나왔다. 여기에 티비 한 개는 있어야겠죠? 이렇게 좋은 소파들이 있는데 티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티비 어떤 티비 넣어야지? 어, 스타일리, 뭐야 이게? 스타일리시 티비. 자, 됐다. 여기 이제 이거 해가지고 티비를 재밌게 보면 됩니다. 어, 여기 다이빙하는 공간 만들 수 있겠다. 어? 다이빙하는 공간에, 공간을 만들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다이빙 해가지고. 어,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제가 집을 한번 사보고 저의 이제 새로운 강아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